지난 시간에 우리가 지분을 결정할 때 의미 있는 지분율, 우리가 의사결정을 할 때 기준이 될 수 있는 지분율을 상법적으로 주식회사의 의사결정 과정을 통해서 좀 파악을 한번 해봤고요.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크게 의미 있는 주총에서 결의의 방식은 두 가지다. 첫 번째는 보통 결의 방식이 있다. 이거는 가장 일반적인 방식의 결의고, 이거는 과반이 확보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래서 주식회사에서는 과반 확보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특별결의입니다. 예를 들어 M&A를 한다든지 영업양수도가 이루어진다든지 정관을 변경한다든지 아니면 등기이사나 감사를 해임을 시킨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특별결의가 필요한데, 이때는 기본적인 요건이 삼분의 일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우리가 흔히 말해서 육십칠 퍼센트를 어떻게 확보하는지가 핵심적인 관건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을 한번 실제 케이스를 통해서 한번 파악을 한번 해보시죠. 여러분들 다이소 아시죠? 다이소가 사실 우리나라에서 매출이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다이소 매출이 한 이조 정도가 넘거든요. 이 다이소는 주식회사 다이소 아성산업이라는 주식회사 법인명을 가지고 있는데, 이 다이소는 한국 기업인가요? 일본 기업인가요? 중국 기업인가요? 한국 기업이죠. 기본적으로는 한일 합작법인입니다. 그래서 한국 기업에 일본 투자를 한 형태인데요. 경영권은 한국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지분율을 한번 좀 파악을 해보시죠. 자, 첫 번째 일 대 주주는 한일 맨파워라고 하는 법인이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한일 맨파워는 이 다이소를 창업을 했던 박정부 회장님과 일가 분들이 소유를 하고 있는 법인인데요. 이 법인에서 과반 지분을 확보를 하고 있는데 몇 프로를 확보하고 있느냐? 오십 점 공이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의 보통 결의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대 주주는 누구냐? 이 대 주주는 일본 측의 대창산업이라고 하는 일본 측 합작법인 투자자들입니다. 이 법인이 확보하고 있는 지분율은 삼십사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 삼십사 퍼센트가 어떤 의미죠? 주식회사에서 특별결의는 삼분의 이 요건이다. 삼십사 퍼센트를 확보를 하면 상대방이 특별결의를 마음대로 처리하지 못하게끔 적절하게 견제할 수 있는 최저 마지노선이 삼십사 퍼센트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일 대 주주는 과반을 확보하고 있고요. 이 대 주주는 과반을 확보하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내가 삼십사 퍼센트는 반드시 확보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삼십사 점 이일 퍼센트를 확보를 하고 있는 것이죠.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서 확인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창업을 할 때도 내가 어떤 식으로 좀 지분율을 구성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전략을 먼저 수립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의 주식 상태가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하게 유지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보통은 이제 스타트업 기업이나 벤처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시리즈 A 투자부터 B 투자, C 투자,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에 D 투자까지 받아서 이제 exit를 했던 그런 사례인데, 단계별로 투자가 들어오면 투자자들이 이제 지분을 확보하게 되고 상대적으로 본인의 지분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 장기적인 플랜을 좀 고려를 해서 본인이 이 단계에서는 몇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하는 게 좋을지, 또 그 다음 단계에서는 몇 프로 정도 지분을 확보하는 게 좋을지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창업을 했습니다. 본인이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대표이사이자 본인이 씨티오이자 기획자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기본적으로 창업을 할 때 아이디어나 기획이나 개발이나 이런 부분이 본인의 역량이 워낙 크기 때문에 본인이 팔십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확보를 하고 시작을 합니다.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정말 경험 있는 마케터를 모시고 오면서 씨엠오 자리를 드리면서 어, 일부 줬고요. 또 나머지는 조금씩 조금씩 분배를 해서 나머지 사람들이 이십 퍼센트 공동 창업자들, 그리고 본인은 팔십 퍼센트 지분을 확보를 했습니다. 일 단계로 본인이 시리즈 A를 이 년 내로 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시리즈 A를 받는 시점에서 본인이 확보해야 될 마지노선은 육십칠 퍼센트 정도는 반드시 확보를 하겠다. 이 년 내에 시리즈 A 투자를 받을 텐데 그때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지분 마지노선은 육십칠 퍼센트 정도는 확보를 하겠다 생각을 하고 움직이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또다시 이 년 내에 본인은 시리즈 B를 받겠다. 이때 지분이 또 희석될 것인데 그때 본인이 확보하고 싶은 마지노선은 과반 지분 오십일 퍼센트다. 일반적으로 시리즈 B 정도 되면 과반 지분 확보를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본인은 시리즈 B 단계에서 과반 지분을 확보를 하겠다. 그리고 시리즈 C 단계에서 훨씬 더 큰 금액으로 본인이 투자를 받을 것이고 그때는 글로벌 브이씨들도 끼고 투자를 받을 텐데 그때 본인이 확보하고 싶은 마지노선은 삼십사 퍼센트다. 특별결의만큼은 본인이 아니면 통과시키지 못하는 그 지분율을 시리즈 C 단계에서는 확보를 하겠다. 시리즈 D 단계 정도 되면 사실 지분율이 많이 희석이 되거든요. 거의 뭐 십 퍼센트 이하 아니면 십 퍼센트 미만으로도 지분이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죠. 생각을 해보시면 마윈이 알리바바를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을 할 때 지분이 십 퍼센트도 안 됐었습니다. 그 당시에 훨씬 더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실질적으로는 손정의 회장이 이끌고 있었던 소프트뱅크가 훨씬 더 많은 지분을 확보하고 있었고, 마윈은 제가 기억하기로 한 팔 퍼센트 정도대의 지분을 확보하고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시리즈 D 정도 되면 현실적으로 본인은 한 십 퍼센트 후반대 정도의 지분을 확보를 하기를 원한다. 이런 식으로 시기별로, 투자 단계별로 본인이 어떤 식의 지분율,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 어떤 지분율은 내가 마지노로 이건 지키겠다라는 식의 기본적인 마스터 플랜이 좀 있지 않으면 시시각각 좀 힘들 때 지분을 넘겨준다든지, 투자자들에게 투자를 받는 단계에서 거기까지 생각을 못하고 초반에 엔젤 투자자에게 너무 많은 지분을 준다든지, 엔젤 투자자 같은 경우에 초반에 아무것도 없을 때 본인을 믿어줬기 때문에 예를 들면 한 삼십 퍼센트를 줬다. 그러면 이 시리즈별 투자 과정이 사실 굉장히 힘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본인이 쭉 이 사업을 어디까지 키울 것인지, 그리고 그렇게 키우기 위해서 단계별로 본인이 확보해야 되는 지분율은 몇 프로라고 생각이 되는지, 이거를 좀 고민을 해보시고, 또 가능하다면 이 부분을 함께 고민할 수 있는 공동창업자나 우군이 있다면 그런 이너 서클 내부에서 이 부분을 좀 고민을 잘 하셔서 지분을 확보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본인이 실컷 너무 열심히 일을 하고 나서도 본인은 소수지분권자로 전락을 하고 경영권도 다 뺏기고 그러면서 일방적으로 이제 휘둘리다가 본인은 버림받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적지 않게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분율 결정하실 때 중요한 기준이 되는 지점이 있다라는 부분 생각을 좀 하시고, 그 기준이 되는 지점을 기, 기준으로 생각을 하실 때 시간별로 단계별로 여러분들이 추후 과정까지 좀 고민을 하셔가지고 지분 관리를 하실 필요가 있다 라는 부분까지 정리를 하고 이번 챕터 어, 말씀드린 부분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